시간을 되돌린다면 다시 일본에 가실 건가요?
그리고 타석의 이승엽.
국민타자 이승엽이 이런 말을? 떡잎부터 남달랐던 야구부 막내 아들.
그래서 초등학교 가서 이제 장래 희망을 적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보통 뭐 대통령, 의사, 뭐 박사, 선생님 이렇게 하면 저는 제 혼자 야구 선수로 적었었거든요.
음. 음. 어.
그만큼 야구를 좋아했었는데, 근데 아버님이 너무 반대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 한 달 정도 단식 투쟁하면서 이제 학교 끝마치면 집에 안 가고 다른 학교 가서 야구 운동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고, 이게 생활이 한 달 정도 반복되다 보니까 음.
음. 어.
아버님도 이 막내 아들의 꿈을 꺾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와.
중학교 어느 중학교 나왔습니까?
경상중학교라고 나왔어요.
경상중학교에서 경북고로.
경북고로 이제 제가 진학하게 됐죠.
네네.
야구 굉장히 유명한.
예, 야구뿐만 아니라 뭐 모든 부분에서 예, 예, 명문 고등학교죠.
네, 공부와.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명문고.
그런데 잘 나가던 이승엽 앞에 시련이 닥친다?
공부를 너무 못하셔서 대학을 못 가고 프로야구에 입단했다.
예, 예,
이백 점 만점에 사십 점만 넘으면 대학을 가는데
예, 그죠. 그런 게 있죠.
예,
근데 못 넘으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예.
네.
그건 순전히 제 의도죠.
일부러요?
네, 왜냐하면
왜요?
네.
제가 미리 대학을 먼저 갔었거든요. 수, 수능 치기 전에.
네네.
왜냐하면 대학하고 프로하고 좀 스카우트 싸움이 있어가지고 그렇죠. 먼저 가게 됐는데 첫날부터 이 술을 먹이더라고요.
어.
제가 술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예, 술을 먹이고 하루는 이제 고등학교 선배께서 이제 외출하는 날은 잠깐 나오라고
음.
예.
그러더라고요. 방에 있는데 나갔더니 친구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네. 친구 두 명에 그 선배 한 명, 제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했어요.
예.
예.
그러더니 야, 경북고 한번 보여줘 그러는 거예요.
예?
경북고
아, 경북고등학교.
아.
친구들한테 보여주라고.
어, 어.
그러더니 냉면 그 대접을
아, 아.
예.
가지고 오더니 소주를 따더니 마셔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마셨어요, 제가.
와.
정말 한 번에 다 마셨더니 정말 십 분 있다가 뻗었어요, 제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일어나 보니까 숙소에 와 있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되죠.
예.
네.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어.
제가 들었던 대학생활은 캠퍼스의 낭만, 그 즐기면서 야구도 하고 너무나 재밌는 학교 생활이 될 거라고 예상을 그렇게 했었는데
네네.
음.
매일 이렇게 술로 보내다 보니까 제가 아, 이건 아니다, 아니다 싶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수능을 치러 가면서 제가 마음을 먹었었죠.
어, 못 쳐야 되겠다.
예, 예.
<laughs> 적절해, 적절해.
그겁니다, 그거죠. 예, 그거죠.
네.
이야.
아, 그래요? 그래서 일부러.
그럼 이 점 오 점이 한 문제예요?
한 문제 아니면 두 문제 정도 되겠죠.
네.
네네.
하지만 제가 이제 그래도 이제 아버지하고 약속을 했으니까 대학을 가야 되겠다 싶어서 일 교시제는 그냥 원래대로 쳤어요.
네. 네.
네.
예, 치면서 첫 교시에는 일 교시는 치다가 일 교시 끝나고 쉬는 시간에 안 되겠더라고, 도저히.
예.
그 술 생각이 자꾸 나더라고.
아, 이리.
그래서 이 교시 들어가서 이제 사실 이 번, 삼 번, 사 번에 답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아.
예.
<laughs> 그게 무슨 일, 근거가 있습니까?
<laughs> 아, 진짜로. 아, 진, 예. 그래서 학교에서 그래요. 만약에 문제를 풀다가 모르는 게 나오면 절대로 일 번, 오 번은 찍지 마라.
예. 아.
이 번, 삼 번, 사 번 내에서 찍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일 번과 오 번 위주로 이제. <laughs> 예, 예, 진짜.
아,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해서 커트라인을 넘겨서 대학을 간다면 이건 내 운명이다.
네.
아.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딱 쳤는데 딱 삼십칠 점 오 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네, 속으로 굉장히 웃었죠. 그래서 이 삼십칠 점 오 점, 삼십오 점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했어. 제 의도가 그때 나타난 겁니다.
음. <laughs> 그래서 까자. 야, 이거 진짜 돌이다. 아, 죄송합니다. 어, 이 이렇게 공부를 못해? 야, 차라리 받아주지 말자.
아니요, 그때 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제 프로를 가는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일 년을 재수를 해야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네.
누가요?
학교 측에서.
<laughs>
성적이 나올 때까지
예, 일 년 <laughs> 재수를 해서, 예, 아니요, 실업팀에서 뛰다가 다시 진학을 해야 되겠다고
학원을 가라. 어.
이 점 오 점만 높여라.
말씀, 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서 제가 수능 치면서 이제 당구장에 갔었어요.
네.
그래서 <laughs> 당구장 이런 얘기 해도 되나?
<laughs> 수능 치면서 당구장에.
<laughs> 네, 이제 선배 한 명이 저에게 붙게 됐죠. 이제 프로와의 접촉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아, 그 스카우트
그래서
아, 야.
싸우면 참 치열해요, 그죠?
예, 그래서 그 선배가 화장실에 가는 사이에 삼성 이제 라이온스 관계자분이 당구장에 예, 올라오셔서 이
네.
야.
무전기를 하나 들더니 네.
그때 제 얼굴을 모르, 모르셨는지 이승엽 선수가 누굽니까 그러더라고요.
아, 본인한테.
접니다 그러니까 접니다 그러니까 빨리 나오세요 그러더라고요.
오, 이야.
네, 그래서 나가서 바로 차를 타고 이제 대구에 있는 모 호텔에 갔죠.
와. 이야.
저는 뭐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그냥 예 가겠습니다. 그러고 제가 도장이 없었으니까 도장을 찍었죠.
우와. 이야, 그 아버님도 모르고.
그게 야, 당, 당구장에 있던.
그렇게 시작된 홈런왕의 전설.
앞시요 신기록
받아칩니다.
이승엽打球はスクリーンの右。
대단합니다. 역시 이승엽입니다.
어떤 이승엽. 삼 구 사 구 삼 삼 구 이승엽 드디어 해냈습니다.
일본 야구의 심장 도쿄돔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이승엽.
야구 인생 최악의 슬럼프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극심한 타격 슬럼프에 빠진 요미우리의 이승엽 선수가 올 시즌 처음 이 군으로 내려갔습니다.
재스윙 한번 못하고 또다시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야구 인생 최악의 슬럼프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팔 년간의 일본 야구 선수 생활 어떻게 행복했습니까?
제일 처음은 계약을 하고 이제 이월 일일부터 캠프를 시작했는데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 아, 한국으로 가고 싶더라고요.
오, 오, 왜요?
너무 힘들어서. 힘든 게 육체적으로 힘든 게 아니라 우선 언어가 통하지 않고 제가 구 년 동안 해왔던 야구는 너무나 틀렸기 때문에 적응이 전혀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선택한 길이 잘못된 건가?
어.
음.
이런 고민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어떤 점이 가장 좀 차이가 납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한국 야구는 되게 편안한 스타일?
아, 편안하게.
예, 선수들을 편하게 해주는 스타일.
아.
예, 그리고 일본은 조금 선수들을 많이 쪼은다고 해요. 예, 그래서 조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그런 좀 팔 번을 치라 그러더라고요.
음, 음. 어. 음.
연습을 하고 있는데. 예, 그런데 갑자기 오 분 뒤에 갑자기 또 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미안하다고 오늘 벤치에서 스타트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아.
예, 근데 갑자기 오늘 못 치면 이 군이다 그러더라고요.
네. 음.
예, 오늘 못 치면 이 군.
그, 그래서 벤치에 앉았습니까?
앉아 있었죠. 예, 앉아서 여러 생각을 했죠.
이야. 네네.
아, 이런 게 일본 야구인가.
아.
아, 내가 여기서 견딜 수 없나? 살아남을 수 없나? 이런 조금 생각도 많이 했고요.
음.
네.
네.
분하고 억울한 마음도 들고 막 그러겠어요.
정말 미치는 줄 알았죠.
음.
네.
어, 그 이제 그런 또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 더 어려운 일이 또 어머님께서 또 어, 네, 그죠?
아, 예, 예, 예.
안타깝게, 네.
예, 그때 제가 이천칠 년도죠.
엄마가 안 좋다고 빨리 내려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도착을 했는데 어머님이 조금 위독하시더라고요. 병원에 계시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한 제가 도착하고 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돌아가셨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제가 너무나 슬픈 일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 막내 아들이 많이 뒷바라지 해준, 해주신 어머니가 마지막 돌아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저는 그나마 조금 음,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음.
그렇게 위안을 삼으시고
조금 예, 어머님 저를 기다리셨다가 제 얼굴을 보고 돌아가셨구나 이런 좀 예,
음. 음. 음.
기다리셨구나.
네.
진짜 이승엽 선수를 향한 그런 마음은 진짜 대단했던 걸로 생각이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천칠 년도 때 이제 마지막 홈런이었네요.
음.
보니까 삼십 홈런째 이제 우승을 결정 짓는 경기에서 제가 홈런을 쳤는데 홈에 들어오면서 엄마라고 했던, 한국말로 엄마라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음. 음.
예.
음.
이승엽이 힘껏 때린 공이 도쿄돔 오른쪽 상단 광고판을 맞췄습니다.
일본에 계시면서 참 많은 내공도 생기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예.
음.
시간을 되돌린다면 다시 일본에 가실 건가요?
아니요, 안 가죠.
아, 안 갑니까?
그만큼 고생을 했는데,
어.
음.
예. 만약 그 나이 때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안 갈 것 같아요.
음.
예.
아하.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만약 한 번도 안 간 곳이라면 한번 가고는 싶겠죠.
네.
음.
음. 음.
하지만 지금 다시 거액의 돈을 들고 와서 와달라 그러면 저는 갈 수 없을 겁니다.
그럼 메이저리그는?
음.
아, 그것도 가기 싫습니다, 지금. 예.
음.
하지만 후배들에게는 한번
네.
음.
가보라고는 권유하고 싶어요.
진짜로 배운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으니까 후배들한테 또
예, 예, 예.
네, 한 번쯤은 한번 경험해봐도 좋을 곳.
추천해주고 싶네요. 네. 어.
예,
음.
음.
많은 것을 잃을 수도 있지만 배울 것도 많기
음.
가장 큰 얻은 수확이란 뭐가 있을까요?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한일전에서 중요한 게임에서 마무리를 제가 다 하게 됐거든요.
네네. 네.
음.
이제 항상 못하다가 마지막에 올림픽 두 번에서 안타와 홈런, 더블유비씨에서 홈런 쳐가지고 일본을 상대할 때 좀 강하게 됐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한 단계 위라고 생각했던 일본을 이겼다고 생각하니까 뒤돌아보면은 아, 정말 아, 저도 많이 늘었구나, 야구가.
어, 그렇죠. 일본에서 어떤 그 경험들이 그 시합에서 많이 축적돼 있다가 자기도 모르게 그것이 폭발한 거죠.
음.
아, 그래요?
태극마크라는 거는 어, 모든 선수들의 꿈이기 때문에
네네.
어, 나라가 대표팀이 저를 필요로 해서 뽑아주신다면 저는 영광으로 삼고 나라를 위해서 어, 기꺼이 제 한 몸 바칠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네.
이승엽은 이렇게 말했다.
아니요, 안 가죠.
아, 안 갑니까?
그만큼 고생을 했는데. 예. 하지만 후배들에게는 한번 가보라고는 권유하고 싶어요. 뒤돌아보면은 예, 많은 것을 잃을 수도 있지만 아 정말 아 저도 많이 늘었구나.
음.
오직 야구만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언젠가 찾아올 감독 이승엽을 준비해왔습니다. 도전이 자신이 없었다면 이 자리에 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일본 야구를 몸으로 경험하면서 그 철학은 더욱 강해졌습니다.